상용로그 정수 소수 부분 표시 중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주어지는 조건식에 뭐가 쓰였어요? 십진법 형태가 쓰였죠. 자, 이와 같이 십진법 형태는 뭐랑 연관되어 있냐? 상용로그랑 연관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상용로그 입장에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상용로그에 대해서 제가 일일구 수학에서 틀을 이렇게 뽑아왔어요. 상용로그가 나오면 다섯 가지 영역을 알아야 돼. 개념에서 두 가지. 일 번 정수 소수 부분 표시하는 방법, 이 번 정수 소수 부분이 갖는 개념, 의미를 알아야 되고, 자, 구하기 차원에서 세 가지를 알아야 되겠죠. 특히 두 번째는 꼭 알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문제는 뭐와 연관되어 있느냐? 당연히 뭔가 표시와 연관되어 있죠. 그래서 정수 소수 부분을 상용로그 표시할 수 있어야 돼. 대개 일반적으로 어떤 수를 주어지면 일반적으로 표시하는 방법은 대개 십 쓰죠. n과 알파를 표시해. n은 정수 부분, 알파는 소수 부분 일반적으로 표시해요. 그러니까 숫자를 대개 주어질 때 어, 이천십오 년이다 이렇게 뭐 주어진다든가 이런 경우는 대개 이렇게 표시를 하죠. 근데 정수 부분은 이 전체를 갖고 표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이제 가우스 기호를 쓰죠. 가우스 기호를 쓰면 로그 십의 a 이렇게 표시하고, 소수 부분은 전체에서 그죠? 뭐 빼면 돼? 정수 빼면 되겠죠. 로그 십의 a. 자, 요렇게도 표시를 해요. 요게 이제 이게 첫 번째 표시고, 요게 이제 두 번째 표시야. 자, 세 번째는 여기처럼 십진법 형태로 주어지는 경우 있어요. A 값을 평범하게 뭐 이렇게 안 주어지고 이 점 공일오 곱하기 십의 삼승 이렇게 주어지는 경우 있어요. 자, 그러니까 A 곱하기 십의 n 이렇게 주어지고, A는 자, A는 일보다 크고 십보다 작고, 그죠? N은 뭐 정수다 이렇게 주어지는 경우 있어요. 그럼 이렇게 주어질 때 정수 부분은 이 n이야. 자, 소수 부분은 A가 아니야. 위범이잖아요. 그죠? 로그 얼마다? A가 되는 거야. 요렇게. 됐죠?
그러면 자, 잘 보세요. 오에 십을 어떻게 표시해달래? 요꼴로 표시해달라는 얘기는 상용로그에 요런 형태로 바꿔달라는 얘기야. 요런 형태, 요렇게 표시해달라는 얘기죠. 그럼 요렇게 표시해주면 내가 이제 여기다 로그 취해 안 취해? 여기다 로그를 취할 거 아니야. 로그 십에 오에 십 취해 안 취해? 취하죠. 그럼 요렇게 바꾼 다음에 의미 요거 넣어줘야 되겠죠. 왜냐면 요런 꼴로 표시할 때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의 개념을 이해를 해야 되겠죠. 됐죠? 자, 그럼 여기다 이거 취했어. 그럼 얼마? 십의 로그 오지요. 로그 오는 요걸 이용해서 구하면 되겠죠. 요거 이용하니까 로그 오는 얼마야? 로그 이분의 십이니까 일 마이너스 로그 이죠. 그러니까 영 점 육구구공이 되겠네. 얘요. 그러니까 얘는 얼마? 육 점, 그죠? 구구공이 되겠죠. 됐죠? 그러면 지표는 소위 얘기하는 정수 부분은 얼마? 육 플러스 소수 부분은 얼마? 영 점 구구공이 되겠죠. 됐죠? 그러면 육 꼴로 표시했을 때 돼야 안 돼요? n이 얼마? n은 육. 그죠? n은 육이 되겠죠. 요런 꼴일 때 n은 육이에요. 그럼 만약에 여기일 때는 틀리겠죠. 얘가 육이에요. 육. 육이니까 n이 얼마 나와야 되겠어? 칠이 돼야 되겠지. n은 칠. 그 다음에 이 값, 이 값은 뭐랑 연관돼 있어? a랑 연관돼 있죠. 얘가 얘야. 오, 그러면 로그 얼마? a는 얼마다? 영 점 구구공이다. 됐죠? 근데 물어보는 거는 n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a를 물어보죠. A 중에 무슨 부분을 물어봐? 정수 부분을 물어보죠. 그럼 빨리 a를 구해야 되겠네. 그죠? 그럼 a는 이 값이야. 그럼 로그 표가 있어야 되는데 얘를 구하려면 로그 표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표가 있으면 정확하게 이 값을 구할 수 있어. 근데 표가 없어. 주어진 건 얘를 이용해서 정수 부분만 구하란 얘기겠죠. 그러면 자, 로그 이는 얼마? 영 점 삼공일공. 자, 로그 삼은 영 점 사칠칠일. 자, 로그 오는 금방 구했죠. 사는 요거의 두 배죠. 두 배. 영 점 육공이공. 로그 오는 금방 구했죠. 영 점 육구구공. 자, 로그 칠은 안 주어져서 몰라. 몇 점 뭐 나오겠죠. 영 점 뭐 나오겠죠. 자, 로그 팔은 팔은 이의 삼승이죠. 요거 해보세요. 영 점 구공.
삼십. 로그 구는 영. 얼마? 요거 두 배. 이승이 구니까 그죠? 구, 오, 사, 이. 자, 로그 얼마? 십은 일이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 내가 구하는 이 값은 어디 사이에 있어요? 영 점 구구공 어디 사이에 있어? 요 사이에 있죠. 요 사이, 그죠? 그러니까 구와 십 사이야. 그러니까 A 값은 얼마다? A 값은 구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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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그럼 여기서 정수 부분은 구 더하기 얼마야? 영 점 얼마 얼마 이렇게 가야 안 가야? 가겠죠. 그러니까 정수는 얼마다? 구다. 그래서 답 몇 번? 오 번. 이렇게 잡으면 끝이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아, 상용 로그는 십진법하고 연관이 돼 있더라. 그죠? 그래서 이거를 지표와 가수 구하라고 물어보, 물어볼 수도 있고, 그죠? 소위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구하라고 물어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소위 얘기하면 지표가 정수 부분, 가수가 소수 부분 구하라고 물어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요런 꼴로 만들어라. 그렇게 하면 어 십진법 형태로 바꾸면 요런 꼴일 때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은 요렇게 나온다는 거 알면 이 문제 쉽게 해결할 수 있겠죠.